92번. AN 플러스 1을 N 플러스 2네? 이렇게 정의 내렸다? N 플러스 2다. 근데 n이 1, 2, 3, 4 할 때 이렇게 좀 나눠놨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걸 성립한대. 뭐야 이거? A1이랑 누구랑 같은 거예요? A1이랑 누구랑 같은 거예요? A7이랑 같은 거죠. 그럼 6개씩 반복이네. 맞지? 그럼 난 6개만 찾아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자, 그러면 A1이 누군지 몰라. 자, 그러면 A1, A2 누군지 몰라. 왜냐하면 저희 N에다 1 집어넣으면 A3부터 튀어나오거든. 맞지? 그럼 A1, A2 누군지 모르는데 일단 A3. A3 누군데? A3는 N에다 1 넣은 거야. 소야. N에다 1 넣으면, N에다 1 넣으면 여기로 가야 돼. 그래서 A에다 1 넣으면 A1 빼기 3이야. 맞지? 자, A1 빼기 3. A4는 N에다 2 넣은 거야. 그럼 N에다 2 넣으면 여기다 A2 플러스 3이야. A2 플러스 3. 그 다음에 A5야. 자, 그러면 N에다가 3 넣은 거야. 3 넣은 건 여기 넣은 거야. A3 빼기 3이야. A6. A6는 N에다 4 넣은 거야. 이거 빼고 못해. A4 플러스 3이야. 뭐지 이거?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? 일단 이거는 6개씩 패턴을 찾아내기만 하면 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것을 이용해서 뭔가를 찾을 수 있겠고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게 A1, 2니까 1, 2에 대한 정보를 안 줬으니까 걔들들이는 건드릴 수 없구나. 그러면 3, 4, 5, 6를 전부 다 1, 2로 바꿀 수 있냐라고 생각해줘야지. 안 그래요? 맞죠? 그러면 이거 1, 2 바꿔놨어. 그지? 그러면 이거 바꾸지 뭐. 3로. 자, 그러면 3로 갑시다. 3, A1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, 그지? A4는 여기 있네, 그지? A2로 바꿀 수 있어. 자, 갑자기 막 신나죠, 그죠? 맞지? 그럼 이걸 싹 다 더해버리면 6개 합의 패턴이 나오는 거지. 그러면 A1, 내가 원하는 게 A1, A2의 합인데, 그것의 몇 세트? 3세트가 있고, 상수는 다 사라지네? 맞지? 그게 얼마라고 지금 저게? 아니, 그게 얼마인지 모르지. 하여튼 이게 세 세트, 세 세트. 오케이. 똑같은 게 세 세트가 나왔어. 내가 그냥 다 더했지? 내가 왜 더했지? 일단 뭐, <laughs> 일단 더했어. 6개 다 더하면 이렇게 돼. 맞지? 이렇게 돼. 자, 그러면 이게 32까지. 32까지면 30개까지는 5세트잖아요. 6, 5, 30. 그럼 다 여기에 5세트. 맞지? 이거에 5세트에다가 2개 더. 2개 더가 뭐야? A1, 2잖아. 그러면 하나 더. A1, 2. 그러면 A1, 2, A1, 2가 총 몇 개가 있는 거야? 15개, 16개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게 얼마지? 110이에요. 그죠? 그럼 얘는 얼마예요? 7이죠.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나왔네요. 그죠?